삶의 길잡이. 자신의 영적 무지를 깨닫고 회개할 때 어두운 인생길에 진리의 빛이 비친다. 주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뿐 아니라 우리의 총체적 삶에 응답하신다. 주님은 우리 육신의 일시적 만족보다 우리 인격과 미래와 성화에 더 많은 관심을 두고 계신다. 하나님 말씀은 분명히 우리를 변화시킨다. 그 변화는 주로 경건을 위해 자신을 훈련할 때 일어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영혼의 모든 힘을 집중하는 사람에게 경건한 지혜와 은혜가 주어진다. 그리스도인에게 말의 절제는 신앙과 인격의 힘을 발휘하게 하는 주요한 요소다. 주님을 이용하려 하는가 아니면 그분께 사용되기를 원하는가? 나의 삶으로 이 질문에 답해야 한다. 믿음이란 믿음이 있는 이에게는 설명이 필요 없고 믿음이 없는 이에게는 설명이 불가능하다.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는 기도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한다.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으시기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고난과 죽음도 그분의 완전한 사랑이다. 최고의 기회는 내가 계획한 그때가 아닌 하나님의 그때에 찾아온다.